아, 그 과제요? 아, 그러니까 수강 신청을 늦게 하는 바람에 남는 거 하다가 풍수지리를 들어버렸거든요.
어떤 과제였는지.
그래서 지금 네, 풍수지리 과제를 하고 있는데 제가 도통 이게 모르겠네요, 진짜. 네. <laughs> 진짜.
아니, 풍수지리에서 뭐 어떤 과제를 이제 주셨나요?
풍수지리에서 지금 과제가요. 잠시만요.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예, 예.
뭐야, 어디 갔어?
아, 너무 웃겨.
아, 이게 뭐,
아, 수강 신청을 늦게 해가지고 풍수지리를 선택하게 된.
네. 아, 여기 있네요. 네, 네, 현대사회에서 유교가 나아갈 방향성에 대해서 논하고, 법가 사상은 현대사회에 어떤 메시지를 주는가, 한국의 풍수지리 사상의 변천에 대하여 논하시오.
예, 예. 어머, 어머.
태도 정해주셨는데 신명조체로 써야 되거든요. 네, 일반 강낭콩 이런 걸로 썼다가 아주 감점,
강낭콩은 진지하지 못해요.
예, 그럼 감점 엄청 받습니다.
<laughs> 포인트 몇 포인트라 그래요?
예.
10포인트? 9포인트?
아, 포인트 11포인트.
11.
예, 5쪽 이상.
아, 적당하네요. 5쪽에서 5쪽이요?
예. 예, 아, 이거 예, 이거 28일, 아, 이거 28일 3일 안에 해야 되는데 큰일이네요, 이거.
A4 용지 기준이요?